시편 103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베푸심을 깊이 경험합시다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 6주간 베품과 용서라는 책을 바탕으로 하프타임 시리즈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 책의 저자는 미국 예일대학교 조직신학 교수인 미로슬라브 볼프 교수님이십니다. 그는 배제와 용서, 광장에선 기독교, 행동하는 기독교 등 다수의 저서를 집필한 굉장히 영향력 있는 신학자입니다. 이 책은 제목처럼 성도에게 필요한 두 가지의 중요한 요소를 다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베품이고요. 두 번째는 용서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베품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나누고자 합니다. 모든 시대마다 명암이 존재하듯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또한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이 있습니다. 디지털 혁명과 기술의 발전은 우리의 생활을 아주 편리하게 만들었습니다. 집 밖에 있어도 스마트폰만 있으면 집 안에 있는 전자제품들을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해외를 나가서도 스마트폰만 있으면 언어적인 소통이 가능합니다. 이번에 인도네시아 단기 선교를 갔는데 청년들이 인도네시아어를 할 줄 모르잖아요. 어떻게 했겠습니까? 스마트폰으로 다 번역이 가능합니다. 통역이. 여러분 권사님들 이제 영어 못한다고 해외 여행 가는 거에 두려움을 갖지 않으셔도 돼요. 뭐만 있으면 됩니까? 자녀들이 돈과 스마트폰만 있으면 된다. 다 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에서 로봇을 통해서 또 청소도 가능하고요. 서빙도 가능합니다. 인공지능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자료를 찾거나 음악과 영상을 찾는 것도 너무나 쉽게 가능합니다. 우리는 말할 수 없이 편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이 시대는 양극화로 인한 수많은 반목과 분열이 있고 세대와 성별과 지역 간의 분열이 심각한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개인주의가 팽배해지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고립되어 외로움의 문제를 경험하고 있고 수많은 세계의 전쟁과 예기치 못한 재난으로 인해서 자신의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는 사람들도 생겨납니다. 즉 누군가는 행복한 반면에 또 누군가는 여전히 고통과 상실을 경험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눈을 들어서 주변을 바라보면 주변에 고통당하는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 어려움 가운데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어렵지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를 불러주셨는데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여러분, 교회의 책임은 무엇이겠습니까? 신명기 15장 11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성경이 우리에게 명확한 사실을 하나 가르쳐주고 있어요. 시대의 발전과 무관하게 땅에는 고통받는 사람들과 소외되는 사람들이 항상 존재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의 백성으로 부르신 이후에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이웃을 사랑하라는 명령은 추상적인 명령이 아니에요. 굉장히 실제적이고 구체적으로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자들에게 신명기 15장 11절 말씀처럼 내 손을 펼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내 손을 펼치고 베풀라고 말씀하시는 이 명령 앞에 우리는 사실 충분히 동의가 됩니다. 그런데 누군가에게 베푸는 삶이 쉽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경제적으로 부유하지 못하기 때문입니까? 아니요. 세상은 물질이 아니어도 베풀 수 있는 것들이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더 근본적으로는 우리가 베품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어른들이 종종 그런 이야기를 하세요. 음식도 먹어본 사람이 사 먹는다. 여러분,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나 과일이어도 여러분 그것을 먹어본 사람만이 사 먹을 수가 있습니다. 사랑 또한 마찬가지예요. 누군가로부터 사랑을 받은 사람이 나 또한 누군가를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먼저 우리가 누군가에게 베품을 하기 원한다면 우리 자신이 베품을 체득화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즉, 우리가 먼저 누군가로부터 베품을 경험하고 누려본 삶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장 기본적으로 가정을 통해서, 부모님을 통해서 베품을 경험합니다. 어린아이가 성장하는 과정 가운데 청년이 되기까지 부모님을 통해서 수많은 베품의 사랑들을 경험하고 학습하죠. 때론 세상에 나와서도 우리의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나 또 직장의 동료들이나 신앙의 공동체 안에 있는 동역자들을 통해서 우리는 베품을 경험하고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사람이 베풀 수 있는 능력에는 한계가 존재합니다. 누군가 도움이 필요하다고 해서 우리가 그 사람을 모든 것을 다 도와줄 수 있나요? 아니요, 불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의 베품에는 순수하지 못한 동기들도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사랑을 베풀 때 무의식적으로 그 사람 또한 나에게 언젠가 사랑을 베풀어 주기를 기대하는 마음들이 있어요. 그렇게 우리는 베품을 실천하고 나서 간혹 상대방의 마음 반응 때문에 서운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이 정도로 베풀었는데 왜 몰라주지? 왜 나에게 안 베풀어주지? 왜 아무런 고마움의 액션이 없지?
여러분, 베품은 결코 give and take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참된 베품을 경험하고 누리기 위해서는 누구에게 나아가야 될까요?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베품의 원천이시기 때문이에요. 베품의 가장 좋은 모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나를 향하여 베푸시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의 존재와 성품을 굉장히 잘 이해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연예인 중에 한 사람이 션인데요. 본업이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기부와 봉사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은 사회복지사로 오해합니다. 션이 지금까지 기부한 돈이 얼마일까요? 60억. 60억. 별로 안 놀래, 비슷하게 다 기부를 하신 거죠? 네. 네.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여러분, 그의 여러 가지 기부 활동들 중에서 은총이라는 어린아이와의 만남을 통해서 어린이 재활병원을 세우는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무려 병원을 짓는 데 필요한 공사비가 440억이에요. 그가 1년 동안 20번의 마라톤 대회와 철인 3종 경기를 참여하면서 그가 달렸던 만큼 기부를 하고 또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것들을 알리면서 같이 동참하도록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도전은 2016년에 푸름의 어린이 재활병원이라고 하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루게릭 환자들을 위한 병원과 독립유공자들을 위한 후손들을 위한 집을 짓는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그가 한 인터뷰에서 어떻게 이렇게 많은 기부를 할 수 있었냐라는 질문에 이렇게 답변합니다. 완벽해서 나누는 게 아닙니다. 완벽하려고 나누는 것도 아닙니다. 부족하고 전혀 자격이 없는 나 같은 사람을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그래서 나누며 살아갑니다. 가진 게 많아서 나누는 게 아닙니다. 더 많이 얻고자 나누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에 빚진 자 되었기에 그래서 나누며 살아갑니다. 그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수많은 베품을 흘려보낼 수 있는 이유가 명확히 여기에 있어요. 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으로부터 본인이 말할 수 없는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경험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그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에 빚진 자이기 때문에 자신의 베품이 억지가 아니라 기쁨으로 흘려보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경험하고 있습니까? 문제는 많은 이들이 여전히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존재적인 실제와 세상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이미지가 사실은 너무나 다른 모습이라는 거예요. 미로슬로브 교수님이 책에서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이미지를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흥정꾼입니다.
마치 시장에서 주인과 흥정을 벌여 가격을 깎거나 내가 필요한 물건을 받아내듯이 하나님과도 흥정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요구를 들어주시면 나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순종하겠다는 거죠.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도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깁니다. 우리의 무의식적 기도 속에는 하나님을 흥정꾼으로 만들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것도 필요하지 않는 전능하신 분이에요. 하나님과 그 어떤 거래도 성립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베풀어주는 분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산타클로스입니다. 즉 하나님을 무조건적으로 선물을 주는 분으로 생각하는 것이죠. 그분은 무한히 부요하고 매우 관대하게 베푸시는 분이기 때문에 신이라면 응당 어떠한 요구가 없더라도 마음껏 베풀어 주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론 하나님이 한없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사랑 때문에 이런 착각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유 없이 선물을 남발하는 산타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닮아가도록 요청하셨고 그의 백성들을 향해서 거룩하고 의롭게 살도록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흥정꾼도 무한한 산타도 아닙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미지가 아니라 성경이 하나님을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가 중요해요. 성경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베푸심의 시작이 어디서부터인가요? 창세기 1장과 2장의 천지 창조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빛과 어둠을 만드셨고 땅과 하늘과 바다를 지으셨습니다. 태양과 별과 달을 만드셨고 수많은 동물과 식물들을 창조하셨습니다. 물에서 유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창조 세계는 하나님의 베푸심의 건설 현장이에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온 우주와 이 지구는 하나님의 베푸심의 증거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은 여섯째 날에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자신의 형상을 따라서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어주셔서 생명이 생명체가 되게 하셨어요. 여러분, 즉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존재는 하나님의 베푸심의 증거예요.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담과 하와뿐만 아니라 우리가 존재하는 것은 하나님의 베푸심이 있기 때문이에요. 간혹 간혹 우리 집에 있는 남편이나 아이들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베푸심이 맞냐고, 하나님 그냥 가셔가셔도 된다고, 그런 인간적인 마음이 들 때도 있지만, 여러분 분명한 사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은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베푸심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럼에도 여러분, 나아가서 하나님은 인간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땅을 맡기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수많은 동물과 수많은 자연을 다스리고 그 땅의 소산들을 열매로 삼아 누리게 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은 지금도 온 우주의 질서를 세우시고 운행하시며 그 하나님의 수많은 창조의 일반 은총들을 지금도 우리가 누리며 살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 하나님의 베푸심의 최고봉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구원의 은혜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말미암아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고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어요. 인간은 그 누구도 자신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자신의 하나뿐인 독생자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리시고 육체를 입으시고 이 땅에 내려오셨어요. 여러분, 죄인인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아들 예수를 보내주신 것인가요? 아니요. 하나님을 끊임없이 대적하고 불순종하는 우리는 구원받을 자격이 1%도 없는 자들이에요. 즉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가운데에 우리가 기여한 바가 전혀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요한일서 4장 9절과 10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친히 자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그 예수를 가장 극심한 고통의 형벌대 위에 십자가에 세우셨고 수많은 못과 창에 찔려 죽게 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십자가는 하나님의 전적인 베푸심이에요. 그렇기에 구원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베푸심이에요.
루터는 이러한 하나님의 베푸심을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자신의 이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흘러나와 이롭게 할 뿐이다. 그러한 신적 사랑이 가장 잘 구현된 곳이 십자가, 곧 예수께서 세상의 죄를 짊어지고 달리셨던 십자가이다. 인간적인 사랑과 달리 신적인 사랑은 베풀기만 할 뿐 받는 법이 없다. 여러분, 하나님의 베푸심은 우리에게 무엇인가 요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위하여 내 사랑하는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했으니 너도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라고 하나님이 요구하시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베푸심은 그냥 그분의 존재와 성품을 통해서 무한히 무한히 자연스럽게 흘러나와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 어떠한 대가를 바라고 베푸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인간의 노력과 시간을 들인다고 해도 구원을 얻을 수가 없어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십자가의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대가 없이 선물로 받은 줄 믿습니다. 소망이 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사망의 그늘에 앉아있던 우리를 하나님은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셨어요. 죄인인 우리를 자유케 하셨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붙들면서 그 하나님의 베푸심이 내 삶에 얼마나 큰지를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그 구원보다도 우리가 더 큰 베푸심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세상에 그 어디에도 없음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해요. 나아가 하나님은 구원받는 그의 자녀들에게 일상 가운데에 끊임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사도 바울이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빌립보 성도들이 그의 필요를 채우고 도와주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을 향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희들의 삶에 누가 채워주신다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그분의 풍성하심을 따라서 너희의 필요들을 아시고 너희에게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정확히 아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그 필요들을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영적인 필요나 정서적인 필요나 우리의 육체적인 필요나 경제적인 필요나 그 밖에 어떠한 필요가 되었든지 하나님은 그것을 정확히 아시고 우리에게 후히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야고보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장 17절 말씀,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여러분, 가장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오는 근원이 어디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늘 위에 계시는 빛들의 아버지. 더 쉽게 이야기하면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왕이신 여호와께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진리이고 이것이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는 우리는 베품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베푸시는 하나님이에요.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에게 베푸시기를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베품의 근원이 되시는 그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분의 존재와 그분의 성품을 우리가 온전히 이해함을 통해서 그분의 베푸심을 더 깊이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으로 눈을 옮겨보면 오늘 읽었던 시편은, 이 103편의 시편의 저자는 다윗입니다. 그가 2절에 이렇게 고백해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지금 다윗은 자신을 향하여 베푸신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잊지 말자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3절부터 13절까지 자신의 인생 가운데 베풀었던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간단하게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죄악을 사하여 주신 은혜, 병들어 있을 때 고쳐주신 은혜, 내 생명이 고난과 고통 중에 있을 때 건져주신 은혜, 인자와 긍휼로 나를 사랑하시고 보호해 주신 은혜, 좋은 것들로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만족하게 하신 은혜, 독수리와 같이 새로운 힘을 부어주신 은혜, 억압의 상황에서 공의롭게 행하신 은혜, 긍휼하심으로 자신의 잘못을 오래 참아주신 은혜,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나의 죄를 옮겨주신 은혜. 시편 103편이 찬송시이기 때문에 다윗은 자신이 받은 은혜를 지금 요점으로 정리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가 이 시를 고백하면서 어떤 사건들이 떠올랐을까요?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았던 여덟째 막내로 태어났고 어린 양치기 소년에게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을 부어주셨던 그 사건. 이스라엘의 블레셋과 전쟁 가운데에 그 골리앗 앞에 두려워할 때에 하나님께서 작은 물맷돌로 골리앗을 쓰러뜨리셨던 일. 사울의 위협을 피해서 도망칠 때마다 피할 길을 내시고 그의 삶을 안전하게 도와주셨던 그 은혜. 사울이 전쟁 가운데 죽게 되자 하루아침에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시고 수많은 이방 나라의 전쟁 가운데에 승리하게 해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 자신이 밧세바와 간음하고 살인을 지었을 때에 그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갔을 때에 용서해 주셨던 그 사건.
그 외에도 다윗의 인생은 말할 수 없이 많은 하나님의 베푸심을 경험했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베푸심이 없었다면 그 어떤 것도 이룰 수 없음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의 인생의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베푸심뿐이에요. 오늘 이 시를 통해서 그 고백을 지금 다윗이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시편 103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메시지와 도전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베푸심을 생각하며 깊이 경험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인생을 신실하게 돌보셨던 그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또한 마찬가지로 신실하게 돌보시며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분주한 일상 가운데에 그 하나님의 베푸심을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아요. 그러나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기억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 베푸셨던 그 기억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함과 사랑을 붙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베푸심을 분명하게 생각하고 기억한다면 여러분, 그 사람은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의 베푸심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계속해서 누리게 될 줄 믿어요. 우리의 삶에도 여러분, 다윗처럼 하나님의 놀랍고 위대하고 풍성하신 그 베푸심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책에서는 베푸시는 하나님을 정확하게 경험하고 누리기 위해서는 두 가지의 반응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에 가장 많이 반복되는 주어가 있는데 여호와 그라고 하는 인칭 대명사입니다. 무려 14절 동안 13번이나 반복하고 있어요. 즉 다윗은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의 근원이 여호와, 여호와, 여호와라고 고백하고 믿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는 베푸시는 하나님과 베품을 받고 있는 자신의 존재가 어떤 관계인지를 정확히 알고 있어요. 여러분, 그것이 믿음 아닙니까? 다윗이 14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여기서 말하는 체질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원어는 사람의 신체적인 구조와 틀과 뼈대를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우리가 어떻게 창조되었는지 그 사람의 모든 구조를 그분이 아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것이 가능합니까? 하나님이 흙으로 우리를 창조하셨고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의 숨을 불어넣어 주셨던 창조주이시기 때문이에요.
반대로 우리는 불면 날아가는 먼지와 같은 연약하고 미약한 존재입니다. 다윗은 지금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 속에서 이 사실을 명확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정체성을 여호와의 종이라고 끊임없이 고백해요. 그가 비록 왕이지만 자신은 하나님의 도구에 불과하고 자신은 미약한 존재라고 고백합니다. 저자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우리는 베푸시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 자신을 수치인으로 인정해야 한다. 이것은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할 때에만 우리 자신이 수치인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소유하는 것은 아무 공로 없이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을 의미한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도록 빈손으로 활짝 펴서 내미는 것이다. 이것을 루터는 하나님께 경의를 표현한다고 이야기한다. 믿음은 하나님에 관한 진실, 우리와 신성한 수여자의 관계에 관한 진실을 말해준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우리가 살아갈 힘과 우리가 행할 모든 힘의 근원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는 수여자가 주신 것을 그냥 말 그대로 공짜로 받아 누리는 수취인에 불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 있는 사람은 그 거룩한 수여자의 영광스러운 관계 가운데에 그 관계 속에 들어가 마음껏 그분이 베푸시는 것들을 누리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감사입니다. 하나님의 베푸심의 선물은 우리에게 딱 한 가지의 반응을 요구해요. 감사해요. 우리가 자녀들에게 선물을 줄 때에 자녀들에게 원하는 반응이 무엇입니까? 아빠, 선물 사오느라고 수고했어요. 여기 10만 원 있어요. 나머지 아빠 용돈으로 쓰세요. 여러분, 이런 것을 바라는 부모는 사실 아무도 없어요. 부모가 자녀에게 듣고 싶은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아빠 너무너무나 고마워요. 아빠 감사해요. 하나님 또한 영적인 관계 속에서 마찬가지예요. 오늘 본문의 다윗이 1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여기서 송축하다라고 하는 히브리어의 뜻은 엎드려 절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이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행위. 지금 다윗은 자신의 인생 가운데 돌아보니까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베푸심으로 인하여서 감사가 솟아나는 거예요. 그렇기에 내 영혼아, 나를 향하여 베푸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나를 향하여 베푸신 그 하나님을 송축하고 높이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감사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는 참된 믿음의 반응이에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감사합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수여자이심을 분명하게 인정하고 자신은 하나님의 선물을 받는 수취인에 불과하다는 것을 암묵적으로 인정하는 것이다. 믿음이 하나님의 선물을 선물로 받아들이는 것이라면 감사는 하나님의 선물을 제대로 받아들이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베푸심을 온전하게 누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요? 감사가 필요해요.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불평불만이 없고 감사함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어떤 방법으로 응답하시든지, 얼마만의 크기로 역사하시든지, 하나님이 어떤 일을 이루시든지 간에, 심지어 내 삶의 고통 가운데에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는 하나님의 베푸심을 더 크게 누리는 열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의 베품과 다른 사람들의 베품은 우리를 만족시킬 수 없어요. 오직 우리에게 온전한 베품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베푸심을 그러나 당연하게 받지 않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베푸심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분의 사랑과 은혜와 기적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인 우리가 하나님의 베푸심 앞에 반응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믿음과 감사로 나아가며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내가 경험한 그 하나님의 베푸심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의 베푸심을 나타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